연중 제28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구봉성당 주임 김무웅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1장 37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자 어떤 바리사이가 자기 집에서 식사하자고 그분을 초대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어 자리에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사이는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정녕 너희 바리사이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너희의 속은 탐욕과 사악으로 가득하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속에 담긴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오늘 복음 말씀 주제는 명확합니다. 너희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닦아놓지만 속에는 착취와 사악이 가득 차 있다. 즉 이 말씀은 접시와 잔을 깨끗이 닦아놓을 만큼 율법의 사소한 것까지 철저히 지키려는 그런 마음으로 동시에 너희의 마음속도 깨끗이 닦으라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그 그릇 속에 사람에 대한 교만과 멸시를 담지 말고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줄 사랑과 온정과 자선을 담으라는 뜻일 겁니다. 동양에서는 사람의 여러 고뇌들 중 사람의 몸과 마음을 올가매어 사물 혹은 세상 이치에 대해 마음과 정신을 자유롭지 못하게 하고 착함과 올바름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함으로 악을 짓게 하는 10가지에 대해 가르쳐 왔습니다. 첫째, 죄 혹은 잘못을 범하고도 스스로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현재의 우리들은 잘못 행동하고 잘못 생각하는 것에 대해 부끄러워하는 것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현재는 부끄러워하지 않는 잘못된 병에 빠져 있습니다. 둘째, 죄 혹은 잘못을 범하고도 남, 즉 타인에 대해 부끄러워하거나 괴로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곧 반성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당연한 것이라고 자기 자신을 너무 주장하는 것입니다. 셋째, 다른 이의 좋은 일에 대해 같이 기뻐하지 못하고 시기와 질투에 빠져 미워하는 것입니다. 옛말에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처럼 말입니다. 넷째, 재물이나 칭찬 등에 인색하는 것입니다. 격려 등의 말이나 재물들로 선행을 베푸는 것에 인색하여 자린고비에 빠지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그러는 것이 더 잘 사는 것인 양 착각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섯째, 자기 욕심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원하는 만큼 채우지 못한 것에 대해 한 맺힘의 분함으로 쌕쌕거리는 것입니다. 여섯째, 게으르고 어리석고 흐리멍텅한 정신에서 깨어나기를 거부하고 세상 도피하듯 만사 잊어버리려고 늘 잠이나 술이나 환각에 빠져드는 것을 더 좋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곱 번째, 멋대로 생각하고 아무렇게나 생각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불안정 상태로 늘 산란한 상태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약물에 취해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덟 번째, 온종일 하늘을 원망하고 남을 탓하고 오로지 자신만 옳다고 하고 분노에 젖어 늘 못마땅해 하여 몹시 성을 잘 내는 것을 말합니다. 왜 현재 풍요로움 속에서 사람들은 더 화가 나는 것에 젖어 있을까요? 아홉 번째, 침울함이라 무기력에 젖어 있어 머리가 맑지 못하고 혼미함에 빠지거나 빠지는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약물 중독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도 해당되고 컴퓨터나 오락, 도박 등에 빠져 있는 것, 그리고 삶을 도피하려는 것도 해당됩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죄과를 은폐하고 변명하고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고를 받는 성서 속 인물들을 보면 앞에 10가지 잘못됨의 삶과 정신에 빠져서 깨닫지 못하고 그 잘못됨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진정으로 신경 써야 할 문제는 외적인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런 것들로 사람들을 올가미거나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오히려 세상 속 관례와 형식으로 사람에게 봉사하고 세상에 자선을 베풀고 우리 내면의 정신을 주님으로 바로 세울 때 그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마음대로 하지 말고 반드시 그래야 한다고 하지 말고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말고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편협한 생각을 떨쳐버리는 오늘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구봉성당 주임 김무웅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미사를 봉헌하며 화해와 치유의 성지로 개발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